여러분, 시바이누 지금 역대급 소식이 나왔습니다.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분노 섞인 트윗을 게시한 건데요. 최근에 안티들이 시바이누를 비난하고 조롱하는 데에서 강력한 대응을 보여줬습니다. 시바이누의 현재 평생 누계 수익에 대해서 게시를 하면서 무려 3377만 4726%에 달하는 이런 기록을 세웠고, 이러한 최고 기록은 마땅히 존중받아야 하지만 그렇지 못했다는 사실이 너무 아쉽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시바이누를 절대로 무시하지 말아라, 이렇게 강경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의 홀더들을 하나로 단결시켰는데요. 이런 쿠사마 시토시의 강경 발언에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무려 436%나 급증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 소식을 들은 전세계 전문가들은 드디어 시바이누가 비트코인에 분리되면서 본격적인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외쳤는데, 이뿐만이 아니라 현재 아시아 암호화폐 노출이 급증을 하는 가운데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수조 달러 축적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시바이누 커뮤니티가 지금 상당히 흥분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시바이누를 통해 100억 부자의 꿈을 이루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 모두 준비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되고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시바이누 커뮤니티상에서 엄청나게 핫한 내용이 나왔는데요. 보시게 되면 지금 비트코인 지지자들이라는 이런 이름으로 누군가가 시바이누에 대한 이런 안티 행동들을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이 지난 10년 동안 가장 성과가 좋은 자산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여기까지는 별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아마존이라던가 테슬라, 애플, 금 이런 모든 자산들보다 성과가 좋았다. 그리고 56만 9,000%의 놀라운 성장률을 기록했다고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뭐 여기까지는 그냥 비트코인에 대해서 좋은 설명하고 있구나 이렇게 하고 넘겼어요. 그런데 갑자기 밈코인을 무시하는 듯한 발언을 하면서 이 내용이 커뮤니티에서 계속적으로 뜨거운 화제로 떠올랐고, 그러면서 결국 싸움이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까지 이렇게 가담을 하게 되면서 이 내용에 대해서 반박하는 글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직접 자신의 트윗에 게시글을 올렸는데 내용을 좀 보시면 시바이누가 지금까지 쌓아온 평생의 수익률에 대해서 말을 했어요. 무려 3377만 4725%의 기록을 세웠다고 말이죠. 그리고 아래 보시는 이 내용이 이제 더 핵심인데, 이런 싸움이 일어난 것이 굉장히 안타깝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시바이누 생태계가 마땅히 이런 급등, 그러니까 지금까지 쌓아온 이런 누적 수익률에 대해서 당연히 존중받고 이렇게 대접받을 수 있게 하려면 너무나도 갈 길이 멀다, 이렇게 자신의 답답함과 분노를 표출하는 이런 글을 남긴 거예요. 쿠사마 시토시는 지금까지 이렇게 감정적으로 이야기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렇게 놀라운 성과를 기록했음에도, 오히려 비트코인을 넘을 수 있는 이런 성과를 보여줬음에도 밈코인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공격을 받는 데 대해서 홀더들을 이제 지키기 위해서 직접 이렇게 나서서 이런 글을 게시한 건데요. 마지막에는 절대로 시바이누를 무시하지 말라고 이렇게 경고의 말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시바이누가 평생 수익 측면에서는 비트코인보다 오히려 66배의 성과가 더 좋았다. 이렇게 뼈를 때리는 한마디까지 했죠. 이렇게 비트코인 지지자로 가장을 해서 이러한 데이터들을 커뮤니티에 뿌리면서 결과적으로는 밈코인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이런 행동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행동들에 대해서 쿠사마 시토시가 자신의 트윗에 강경 발언을 해주면서 이런 공격들을 완전 차단해버린 거죠. 결국 시바이누의 커뮤니티를 보호하고 이런 나쁜 세력들로부터 지키겠다는 이런 의지가 지금 표출이 된 겁니다. 특히나 밈코인 같은 경우에 커뮤니티가 굉장히 중요하고 밈코인에 대한 이런 소식들이나 뉴스 그리고 이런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기에 따라서 지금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 밈코인 특성인데 이제 안티들도 이런 점을 굉장히 정확하게 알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쿠사마 시토시가 이런 문제를 정확하게 정리를 한 거죠. 시바이누는 비트코인의 상승률을 오히려 능가하기 때문에 이게 전체적인 crypto 시장 분위기에서 이제 인정을 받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된 겁니다. 자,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436%나 급증을 해준 상태고요. 이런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세계적인 전문가들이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에서 이제 시바이누가 분리가 됐다. 그래서 오히려 더 큰 추진력을 얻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시바이누가 2021년도에 보여줬던 이런 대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놓치고 있어요. 자, 상승이 나왔을 때 얼마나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이런 부분을 놓치고 있기 때문에 쿠사마 시토시가 이 부분을 다시 한 번 더 상기시킨 거고요. 단순히 비트코인을 따라가는 이런 코인이 아니라 밈코인 자체적으로 이제 대장주로서 계속해서 커뮤니티를 발전시키고 수많은 업그레이드를 하는 코인이다. 이러한 점을 우회적으로 표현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시아 지역에서 암호화폐 노출이 계속해서 급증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고래들이 지금 시바이누를 수조 달러 축적하고 있다라는 이런 소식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특히 엘리트들이 암호화폐 열풍에 뛰어들면서 아시아 지역에서 지금 노출이 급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 엘리트라는 건 상류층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암호화폐를 투자할 수 있는 비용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백만장자라고 이렇게 불리우는 사람들이죠. 지금 그 엘리트들의 비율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게 되면서 순자산이 많은 이런 개인들, 그리고 패밀리 오피스, 그러니까 초고액 자산의 자산을 운용해주는 이런 금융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패밀리 오피스도 벌써 76%나 암호화폐에 진입을 했다고 해요. 이러한 통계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게 되면서 아시아 투자자들 사이에서 암호화폐가 지금 계속적으로 발전을 할 거다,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죠. 그리고 전체 비중의 67%가 분산형 금융 DeFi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제가 계속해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시바이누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DeFi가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전해드렸었죠. 그래서 이 DeFi와 관련된 코인으로 우리 시바이누를 매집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우리 시바이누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다, 이러한 점을 계속 강조드렸었어요. 지금 이러한 기대감들이 시바이누의 차트상에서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최근 바닥에 있는 이런 박스권 물량을 전부 소화해주고 상승을 보인 뒤에 올렸다가 내렸다가를 반복하다가 다시 이렇게 강한 반등을 보여주고 조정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살짝 아쉬운 건 이제 이 박스권을 뚫어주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앞전의 매물들을 소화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당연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건 계속해서 이런 상승 추세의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그렇다는 건 지금 이 상승의 의지가 매우 강하다라는 거고, 그래서 앞으로 거래량이 다시 들어와주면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거라는 거죠. 포지션이 이미 상승으로 정해졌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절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점점 그 흔들기가 지금 세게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는 건 이제 시기적으로 폭등이 임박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결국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주면 강한 2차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건데요. 지금 이 구간에서 그래서 이제 상승이 시작돼서 이제 이 박스권을 뚫어주게 되면 올해 초에 400% 이상의 이런 상승 구간을 재도전하러 가게 될 거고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상승 이후에 조정을 주고 옆으로 횡보 파동을 그리다 1달러까지 도달하게 될 거다. 저는 최종적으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도 엄청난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의 기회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전 바닥에서부터 이제 홀딩을 해오신 분들은 계속해서 홀딩을 하고 계셔라. 저는 오늘도 분명하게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시바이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이유들에 대해서도 분명히 말씀드린 만큼 이제 확신을 가지시고 폭등이 나오기 전에 여기서 이제 물량 늘리셔서 미리 준비하셔라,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요. 이 기회마저도 이제 놓치시면 이 시바이누를 잡을 수 있는 기회는 앞으로 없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상승할 때 쭉쭉 상승을 해버려요. 그래서 올해 가장 많은 수익률을 안겨줬던 우리 밈코인 섹터, 그리고 그 섹터의 대장 시바이누의 대폭발은 이미 예정이 되어 있는 일입니다. 그때가 돼서 남들 큰 수익 볼 때 나는 별 수익 없이 이번 폭등의 축제가 끝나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예측이 어려운 이번 장에서 대응을 잘 하셔서 이 전망이 굉장히 밝은 우리 시바이누의 폭등을 통해 남들보다 더 큰 수익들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모두 시바이누로 꼭 100억 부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응원할게요.